축제의 밤, 캠퍼스에는 고백이 넘쳐났다. 웃음도 많았고 바로 연인이 되는 사람도 있었다. 대수와 하나는 축제의 밤 거리를 걷고 있었다.
하나야, 나 너한테.
그 말은 끝까지 가지 못했다.
네. 선배 뭐라고 하셨어요?
그날 밤 나는 선배가 갑자기 말을 멈췄다는 걸 기억하고 있다. 선배는 그 뒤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때는 몰랐다. 그날의 침묵이 오래 갈 거라는 걸. 알람은 울렸고 대수는 손을 뻗어 그 소리를 껐다. 다시 눈을 떴을 때 시계의 숫자는 이미 변명하기 어려운 쪽에 가 있었다. 오늘은 늦으면 안 되는 날이었고 그런 날은 늘 더 늦어지는 것 같았다. 그때는 몰랐지만 그 하루가 이렇게 길어질 줄은 정말 몰랐다. 방문을 여는 순간 부엌에서 계란이 익어가는 소리가 났다. 기름이 튀는 소리와 함께 익숙한 냄새가 집안에 퍼졌다. 엄마는 늘 그 시간에 같은 동작으로 프라이팬을 들었고 같은 속도로 뒤집개를 움직였다. 대수는 셔츠 단추를 잠그다가 한 칸을 건너 뛴 것을 뒤늦게 알았다. 풀고 다시 잠그는 동안 부엌 쪽에서 엄마가 밥 먹고 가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 말은 잔소리라기보다는 집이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 같았다. 대수는 그 말을 하고 나서 스스로도 웃겼는지 짧게 숨을 내쉬었다. 엄마는 우유 한 잔을 건넸다. 대수는 현관 앞에서 반 컵만 마셨다. 차가운 우유가 목을 타고 내려갔고 그 차가움이 잠을 더 깨우는 것 같았다. 신발 뒤축은 접혀 있었고 고칠 시간은 없었다. 대수는 그대로 문을 열고 나갔다. 문이 닫힌 뒤에도 계란 냄새는 잠깐 따라왔다. 그 냄새가 사라질 때쯤 대수의 발걸음은 이미 계단을 내려가고 있었다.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고 세차지는 않았지만 그칠 생각도 없어 보였다. 젖은 아스팔트 냄새가 코끝에 붙었고 사람들의 우산 끝에서 물방울이 떨어졌다. 대수는 뛰지 않으려 했지만 몸이 먼저 조금 빨라졌다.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버스는 이미 출발하고 있었고 문이 닫히는 순간이 또렷하게 보였다. 이때부터였던 것 같다. 하루가 제 속도를 벗어나기 시작한 게.
대수는 잠깐 서서 웃었다. 괜찮다는 웃음이라기보다는 오늘 하루가 이런 식으로 시작한다는 걸 받아들이는 웃음에 가까웠다. 대수는 젖은 손으로 신발 뒤축을 눌러 고쳤다. 우산을 제대로 접지도 못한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고 모두가 서로를 살짝 피하면서도 동시에 같은 자리에 서 있으려 했었다. 비 오는 날의 정류장은 늘 조금 우스웠다. 회사 로비에는 젖은 우산 냄새가 가득했다. 엘리베이터 앞 바닥은 누군가 닦았지만 여전히 미끄러웠고 대수는 일부러 천천히 걸었다. 급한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누군가가 자료를 묻는 말이 들렸다. 상사는 대수의 얼굴을 한번 보고 지나갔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가장 크게 들렸다. 프린터는 느렸고 커피는 미지근했다. 대수는 괜히 메모지를 정렬했다. 급할수록 사람은 의미 없는 일을 붙잡는다는 걸 대수는 오늘도 몸으로 확인하고 있었다. 대수는 휴대폰을 몇 번이나 확인했다. 약속을 잡는 메시지 하나가 오늘을 버틸 손잡이처럼 느껴졌다. 보내지 않아도 되는 문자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보내지 않으면 오늘이 그대로 끝나버릴 것 같았었다. 결국 대수는 짧게 문자를 보냈다. 잠시 뒤 답장이 왔었다. 공백이 있었고 그 공백이 대수에게는 생각보다 길게 느껴졌다. 대수는 그 한 줄로도 숨이 조금 가벼워졌다. 하지만 해결된 건 아니었다. 해결이 아니라 오늘을 건너갈 이유 하나가 생겼을 뿐이었다. 퇴근 시간에 비는 오전보다 조금 잦아들어 있었지만 바람이 불 때마다 옷이 눅눅해졌다. 대수는 커피숍 문 앞에서 우산을 접었고 손등에 남은 물기를 바지에 대충 닦았다. 하나는 창가가 아닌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문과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자리였다. 대수가 들어오는 걸 보자마자 웃지는 않았다.
왜 이렇게 늦었어?
버스 놓쳤어.
그건 알겠고.
하나는 머그잔을 천천히 돌렸다. 김은 거의 사라져 있었고 커피는 식어 있었다.
정신 없었지.
그 말 요즘 너무 편해.
오늘은 진짜야.
어제도 진짜였잖아.
대수는 웃으려다 말았다. 웃으면 더 건드리는 꼴이 될 것 같았기 때문이다.
식었네.
다시 사올까?
앉아. 또 늦을 거잖아.
그 말에는 핀잔이 섞여 있었고 그래서 오히려 편했다. 스피커에서는 올드팝이 낮게 흘러나오고 있었고 그 소리는 빗소리와 섞여서 조금 더 부드럽게 들렸다. 카펀터즈의 Top of the World가 흘러나왔고 딱 한 줄이 짧게 들렸다.
이 노래 알지?
알아?
너 이 노래 나오면 꼭 따라 부르잖아.
그건 어릴 때부터 들어서.
그러니까 늙었다는 거지.
야, 너도 알잖아.
나는 알아도 말 안 해.
하나는 그렇게 말하며 의자를 조금 끌어당겼다. 테이블과의 거리가 아주 살짝 좁아졌다.
회사 어땠어?
별로.
말이 짧다.
팀장이 아무 말 안 해. 그게 제일 싫어.
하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끄덕임에는 설명 없는 이해가 들어 있었고 대수는 그걸 알아챘다.
그래도 오늘 나 만나러 온 건 잘했어.
가산점이야?
비 오는 날이잖아.
그럼 비가 멈추면 감점이야?
그건 상황 봐서.
둘은 동시에 웃었다. 웃음은 잠깐이었지만 분위기는 그걸로 한번 바뀌었다.
아까는 좀 짜증났어.
왜? 회사에서 많이 힘들었어. 지금은?
지금은 좀 괜찮아.
하나는 대수의 소매 끝을 한번 만졌다. 젖은 천이 아직 차가웠고 그 차가움이 대수의 하루를 말해주는 것 같았다. 둘은 커피숍을 나와 천천히 걸었다. 비는 거의 그친 상태였고 도로 위 물기는 가로등 불빛을 받아 반짝였다. 신발 밑창이 물기를 밟을 때마다 작은 소리가 났다.
너 오늘 아침에 또 우유 반만 마셨지?
그걸 어떻게 알아?
알지? 너 늘 급하면 반만 마시잖아.
그럼 오늘은 내가 반 컵짜리 남자였던 거네.
어, 딱 그 정도.
하나는 웃었고 대수는 그 웃음에 살짝 억울한 표정을 지었다.
다음엔
응.
늦으면 미리 전화해야 해. 알았지?
응, 알았어.
말은 짧았지만 그 짧음이 오히려 정확했다. 대수는 그 약속이 큰 약속이 아니라 일상을 덜 흔들리게 만드는 작은 장치라는 걸 알고 있었다. 비냄새가 조금 옅어졌을 때 어디선가 또 다른 음악이 흘러나왔다. 거리의 작은 스피커 소리였다. 카펀터즈의 Yesterday Once More가 아주 작게 들렸고 한 구절이 스쳐 지나갔었다.
하나는 그 소리를 듣고 잠깐 고개를 들었다. 대수는 그 표정을 보고 하나가 지금 어떤 기억을 꺼내고 있는지 굳이 묻지 않았다. 그게 더 자연스러웠다. 버스 정류장은 늘 있던 자리에 그대로 있었고 의자는 여전히 젖어 있었다. 전광판에 버스 번호가 떴고 하나는 가방 끈을 고쳐 맸다.
버스 온다.
응.
버스가 가까워질수록 말은 줄었다. 말이 줄어든다고 마음이 멀어진 건 아니었다. 그냥 오늘은 말보다 소리가 많았었다. 버스 엔진 소리, 물기 밟는 소리, 정류장 지붕에 떨어지는 마지막 빗방울 소리.
집 가서 연락해.
그럴게.
버스 문이 열리면서 안쪽에 따뜻한 공기가 잠깐 흘러나왔다. 하나는 한 발을 올렸다가 다시 내려 대수를 한 번 더 봤다.
내일은 늦으면 화낼 거야.
내일은 덜 늦어볼게.
그 말에 하나는 짧게 웃었다. 그리고 버스에 올랐다. 대수는 버스가 출발할 때까지 그걸 보았다. 버스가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대수는 길을 건넜다. 반대편 정류장으로 가는 그 짧은 거리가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구간처럼 느껴졌다. 대수는 반대편 정류장 전광판을 한번 올려다봤다. 자기 버스가 오기까지 몇 분이 남아 있었고 그 몇 분이 이상하게 편했다. 버스에서 내렸을 때 골목은 조금 더 조용했다. 가게에 불빛 몇 개가 남아 있었고 젖은 과일 상자가 비닐 아래에 쌓여 있었다. 대수는 과일 가게 앞에서 아주머니와 짧게 인사를 나눴다. 아주머니는 비 오는 날 특유의 안부를 건넸었고 그 말은 인사처럼 자연스러웠다. 대수는 고개를 숙여 웃었다. 조금 더 가자 우산을 접고 있던 할머니가 보였고 할머니는 감기 조심하라는 말을 덧붙였다. 대수는 네라고 짧게 대답했다. 그 한마디면 충분했다. 동네에 이런 말들은 길지 않았고 대신 오래 남았다. 문을 열자 티비 소리가 작게 흘러나오고 있었고 엄마가 왔냐고 물었다. 대수는 응이라고 대답했다. 그 대답 하나로 오늘은 충분했다. 괜찮다는 말이 이렇게 쉽게 나오는 날은 대개 마음을 조금 미뤄둔 날이었다. 방으로 들어가 젖은 옷을 벗었고 몸이 조금 가벼워졌다. 휴대폰을 확인하니 메시지가 와 있었다. 대수는 잠깐 생각하다가 답장을 보냈다.
창문을 조금 열자 남아있던 빗소리가 아주 약하게 들렸다. 비는 거의 그친 상태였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마무리되고 있었다. 아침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대수는 출근을 했고 하나는 학교에 갔다. 어제는 특별히 정리할 일도 되새길 일도 없는 그저 지나간 하루였다. 회의실의 공기는 조금 건조했고 대수는 괜히 의자를 한 번 더 밀었다. 누군가는 농담을 했고 누군가는 웃었고 대수도 같이 웃었다. 일은 밀리지 않았고 하루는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었다. 하나는 강의실에 앉아 있었고 필기는 잘 진행되고 있었다. 아르바이트 시간에는 주문을 받고 커피를 내리고 잔돈을 건넸었다. 몸은 익숙했고 머릿속도 복잡하지 않았다. 하나는 대수에게 연락해 저녁 동창회 모임에 함께 가자고 했다. 해가 지고 동창들이 하나둘 모였다. 누구는 졸업생이었고 누구는 아직 학교에 남아 있었지만 그 차이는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 말하지 않아도 대수와 하나는 같은 자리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술은 천천히 돌기 시작했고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대학 시절로 흘러갔다.
그때 진짜 웃겼지. 기억난다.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아는 이야기들이었다. 대수와 하나는 굳이 끼어들지 않고 듣고만 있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거나 짧게 웃는 정도였다. 그날을 떠올리면 늘 대학 캠퍼스의 공기가 먼저 생각났었다.